안녕하세요. 소원사 연꽃아씨당입니다. 23살 정축생들, 나에게 있는 운도 좋고 주위의 사람들의 인연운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뭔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면 공부를 해서 취업을 준비를 하셔도 괜찮고, 내가 공부를 더해서 다음 단계를 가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주위에서 나한테 이 말 저 말이 있을 수 있고 친구 관계도 좀 구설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옥에 티가 생기듯이 그럴 일이 있으니 그런 건 가볍게 넘기시고 내가 원하는 일, 바라는 일 그런 대로 잘 되니 밀고 나가세요. 괜찮아요. 금전으로는 그다지 좋은 획득이 없지만 내가 원하는 일에 대해서는 괜찮으니 열심히 살아봅시다. 그리고 을축생 35세 분들은 3, 4월이 조금은 나한테 안 좋은 수로 나와요. 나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고 직장을 옮겨볼래, 있어볼래 이런 주위에서 말들이 나오지만 내가 갖고 있는 수가 그다지 좋지 않으니 주위 사람으로 인해 들어오는 움직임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내 상황에서 움직임이 들어온다라면 몰라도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나 거기서 내가 승진이 된다든가 자리는 똑같은 계급이지만 내가 부서 이동이 된다든가 그런 게 있어도 조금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움직임이 있는데 나한테 좋은 움직임이 아니라 안 좋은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3, 4월은 조금은 자중을 하시고 누군가가 움직임을 해보자든가 동업을 해보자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걸 계획해보자든가 그런다라면 여름으로 피해서 가세요. 봄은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꽃도 피고 새싹도 피는데 왜 나는 안 좋을까? 올수는 괜찮아요. 근데 살짝 봄은 좀 자중을 하시고 가셔라. 봄에는 준비를 하세요. 사업을 하실 분이라면 다음 해를 계획을 해서 준비 작업으로 내가 살펴보시고 그렇게 넘어가세요. 그러면 피해갈 수 있습니다. 47세 계축생들 올수 좋아요. 새로운 일을 시도를 해보셔도 되고 누군가가 나한테 동업을 하자고도 들어올 수 있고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면 사업 확장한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할 수도 있고 집이 조금은 더 올려서 팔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나한테 올수에 금전으로나 운으로나 조금은 이동이 생긴다. 여름보다는 지금이 낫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름에 계획이 있다면 봄에 새싹들이 나고 꽃이 필 때 움직여보는 것도 괜찮고 새로이 출발을 하는 시점이라고 보니 새로운 일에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도 되겠어요. 그러면은 나한테 금전으로도 득이 있고 인연으로도 득이 있으니 3, 4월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추진하는 일 잘 될 것이니 한번 추진해 보셔도 되겠네요.
59세 신축생들 1, 2월에 조금 힘들었습니다. 3, 4월에는 괜찮아요. 처리가 안 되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되고 이제 3, 4월이 되면서 다시 새로이 시작을 한다 이렇게 나와요. 이분들 같은 경우 삼재라고 너무 웅크리고만 있지 마세요. 삼재여도 그렇게 나쁜 삼재 아닙니다. 안 좋은 건 걷어내고 좋은 걸로 받아 모셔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 같은데 조금 물어보고 시작하세요. 시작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사주팔자를 자세히 보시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누가 손잡고 같이 내가 이걸 밀어줄 테니 한번 해봐라 이런 수가 생겨요. 그럴 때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집을 팔고 문서 작성하실 때 조심해서 신중하게 잘하세요. 71 기축생 여러분, 작년수에 1, 2월까지도 건강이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3, 4월이 되면서 건강이 조금은 호전이 되지만 완전히 좋아졌다 그렇게는 안 보여요. 내 금전은 잃지만 자손의 금전은 조금 늘을 수 있습니다. 자손으로 인해 경사질 일도 있고 자손으로 인해 식구가 늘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건강은 좀 챙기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좋은 가정에 화목이 들어올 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3, 4월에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식구 중에 누가 결혼을 한다든가 그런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경사가 좀 보인다 이렇게 봐요. 소띠 여러분들 23살부터 71세까지 소띠 분들을 살펴봤습니다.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여러분 3, 4월 활기차게 잘 움직여 봅시다. 소원사 연꽃아씨당이었습니다.